아, 여기는 서울하고 가까운 경기도, 경기도의 여주 남한강을 보면서 노지 캠핑을 하는 곳이라서 view는 아주 기똥찹니다. 여주에서 유일하게 유일하게 안 막힌 노지 캠핑지고, 아, 이렇게 노지를 즐길 수 있는 곳이 있는데 여기 자리 좋죠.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 와, 대박. 야, 여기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억새가 이렇게 지천에 깔려 있고, 이렇게 공터가 있고, 저 앞에 바닥에 아주 좋은 공원이 있습니다. 와, 여기 이렇게 넓은 데가 있네. 희한하네. 자리는 좋다. <laughs> 야, 기똥찹니다. 여기는 이제 봄에는 금계국이라는 게 지천에 깔려 있는 그런 곳이고, 가을에는 이렇게 억새가 또 지천에 깔려 있고, 단풍, 낙엽이 이렇게 쫙 들어있는 남한강을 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봉주르입니다. 오늘 노지 캠핑 가요. 아, 여기는 서울하고 가까운 경기도, 경기도의 여주, 여주의 노지 캠핑 갑니다. 여주의 노지 캠핑지가 예전에는 많았죠. 많아가지고 뭐 캠핑, 차박 너무 좋았죠. 남한강을 보면서 하, 불멍을 하면서 산 위에서도 노지 캠핑하는 곳도 있었고, 그런데 지금은 여주의 노지 캠핑지가 거의 없어요. 근데 이곳은 싹 거기를 공사를 해가지고 주변이 아주 깨끗하게 정리가 돼 있고, 가을 차박으로 남한강을 보면서 즐기기에 너무 좋은 그런 곳입니다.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남한강을 보면서 노지 캠핑을 하는 곳이라서 view는 아주 기똥찹니다.
낙엽이 많이 졌다.
아유, 가을이지 이제 뭐. 금세다 금세. 아이고, 벌써 이십오 년이 다 지나갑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너무 빠른 것 같아요, 요즘.
음. <laughs> 뭐 나만 빠르겠어. 우리 구독자님들도 다 빠르지 뭐. 한참 빠르신 분들은 뭐 육십 킬로미터, 칠십 킬로미터 막 밟는 분들도 있을 텐데, 나는 그래도 오십 킬로미터 중반이니 다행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젊었을 때 한 곳이라도 열심히 리뷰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직진으로 가시면 돼요. 좌측으로 가도 되는데 그 길을 만나는데 저쪽인가?
왼쪽으로 갔어야 되는 것 같은데?
그런가? 아, 그러네.
어, 그 수상 레저 하는 그거 있었잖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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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아까 때 거기에서 왼쪽으로 가셨어야 돼.
이 길이 넓은 길도 있으니까 큰 캠핑카를 갖고 오시는 분들은 오시면서 지도 한번 보시고 오시고, 제가 가는 길은 뭐 제 차도 카니발이니까 뭐 어느 정도 이렇게 다닐 수 있는 길은 다 되는 것 같아요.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 왼쪽은 이제 캠핑장으로 있는 곳이고요. 여기에서 이제 조금 더 직진으로 해가지고 가시면, 아, 자, 남한강이 보이는 노지가 보입니다. <laughs> 여기는 이렇게 남한강이 보여요. 남한강이 보여가지고 정면에 보시면 이렇게 이제 공원도 있고 좌측과 우측이 있어요. 근데 우측으로 한번 쭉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는 정면을 보시면 이렇게 남한강이 보여가지고 정말 좋고, 아, 이 산세, 앞에 보이는 산세 보이시죠? 이게 경기도인데도 이렇게 산세가 아름다운 곳이 있어요. 그리고 이게 억새라면서요. 억새가 이렇게 지천에 깔려있는 이런 곳입니다. 여기는 이제 노지, 정말 노지죠. 노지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이고, 이쪽 끝으로 가시면 어, 밑으로 이렇게 캠핑을 즐길 수 있는 또 공간이 있어요. 그 공간부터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이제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 밑으로 이렇게 조금 더 내려가시면 여기는 이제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이 남한강에다가 낚싯대를 들이운답니다. 아이고, 여기 좋다. 여주에서 유일하게 유일하게 안 막힌 노지 캠핑지고 이곳은 이렇게 멋있는 곳입니다. 아, 어, 길을 막혀있나? 옛날에 여기 내려갈 수 있어, 있게 해놨는데.
음, 어, 그러게.
잠깐 한번 내려볼게요. 여기는 길을 막아놨네요. 아, 이거 <laughs> 뺐다 꼈다 할 수. 야, 이 밑에 여기가 이렇게 노지를 즐길 수 있는 곳이 있는데 여기 자리 좋죠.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 와, 세봐. 야, 여기 이제 숨겨진 노지입니다. 아, 요렇게 있습니다. 음, 요렇게 이제 신선 바위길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상인으로 등산로도 아주 잘 돼 있는 그런 곳입니다. 오셔가지고 캠핑하시고 등산하시는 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나만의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또 요 위에는 이렇게 이제 공원을 조성을 해놨네요. 여기 보시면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첫 번째 노지, 노지를 제가 가르쳐 드렸고, 여기 역시도 화장실은 없어요. 화장실을 갖고 오시는 게 맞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왼쪽에 이렇게 공원이 잘 조성이 돼 있고, 오른쪽으로 내려가셔가지고 저기에서 이제 낚시를 즐기면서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자, 여기 조금 더 가면 공원이 아주 잘 조성이 되어 있는 곳이 있어요. 그곳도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저 우측에 보이는 강이 남한강이에요. 그리고 저 남한강 저 반대쪽은 강천섬 아시죠? 강천섬이에요. 여기가 이제 여주의 아주 hot place죠. <laughs> 자, 가을이 가기 전에 이곳 한번 놀러 오십시오. 정말 서울에서 한 시간도 안 걸리는 그런 곳입니다. 아, 이게 억새가 너무너무 이쁘다. 자, 여기에서 이제 여기 가운데, 여기 지구에서 어, 가장 많이 다니시는 그 가운데 길입니다. 여기 한번 내려가 볼게요. 뭐 캠핑을 하지 말라 뭐 그런 글은 따로 없어요. 그런 글은 따로 없는데, 음, 야, 여기 뭐 갈대 앞에서 즐기기는 좋겠는데?
이걸 막아놔.
어, 막아놨네. 저, 저 밑에도 막아놨어? 아닌가 본데? 여기만 막아놨는데? 밑으로는 들어갈 수 있는데? 어, 들어갈 수 있네. 이렇게. 예전에도 제가 여기 한번 이렇게 찍었는데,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요런 노지를 즐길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 자, 저 밑으로 한번 다시 가보겠습니다. 와, 분위기는, 여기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억새가 이렇게 지천에 깔려 있고, 이렇게 공터가 있고, 저 앞에 바닥에 아주 좋은 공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남한강이에요. 차가 못 들어가게 이렇게 막아놨는데, 여기 남한강 view를 볼 수 있는 그런 곳이고, 저 반대편은 저기가 강천섬이에요. 강천섬 알죠? 강천섬 주차장이 보이는데, 하, 그런 곳입니다. 분위기 좋죠? 햇빛도 좋고 가을을 즐기기에 정말 좋고요. 여기는 이제 화장실이 없는 거, 그게 좀 아쉽지만, 그래도 화장실은 없어도 서울에서 가깝고 이런 자연을 즐길 수 있는 곳 흔하지 않습니다. 이런 곳이 있습니다.
가을가을하죠? 요 밑으로 이제 또 내려가시면 요번에 이제 새로 공사한 곳이 있어요. 그걸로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에서 이제 우측으로 내려가시면 어, 새로 공사한 곳이 있어요. 여기는 이제 봄에는 금계국이라는 게 지천에 깔려 있는 그런 곳이고, 가을에는 이렇게 억새가 또 지천에 깔려 있고, 단풍, 낙엽이 이렇게 쫙 들어있는 남한강을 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자, 우측에 이렇게 보시면 저 맞은편에 보이는 게 강천섬이에요. 강천섬 맞은편에 있는 이런 곳이고, 아, 이 억새가 이렇게 지천에 깔려 있는데 여기 놀리지 말고 노지 캠핑지로 좀 <laughs> 여주시가 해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깨끗하게 이용하고 클린 캠핑 하겠습니다. 자, 바람입니다. 여기서 이제 조금 더 가시면 공원이 있어요. 이 공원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새로 공사한 그런 곳이에요. 엄청 넓죠? 엄청 넓어. 와, 이거 바리게이트로 막아놨어?
아니?
안 막아놨지? 자, 여기에서 우측으로 내려가시면 여기는 보시면 입구에 뭐 캠핑을 하지 말라 이런 거는 없어요. 그리고 길도 아주 뻥 뚫어놨습니다. 자, 노지를 즐길 수 있고 남한강의 view를 볼 수 있는 이런 곳입니다. 어, 괜찮은데? 그치? 엄청 넓어. 여기를 싹 공사해가지고 여기가 뭘로 바뀌었는지 알았는데 아직 공사하는 곳인가? 한번 쭉 들어가 볼게요. 아, 이게 공사를 하다가 지금 안 하는 데인가? 어, 이렇게 큰 공간이 있어? 와, 여기 노지 캠핑지로 만들어 놓으면 너무 좋겠다. <laughs> 자리 나쁘지 않은데? 여기 앞에. 아, 저 우측에 요렇게 이런 것도 있네. 와, 씨, 남한강이 그냥 보이는 곳. 와, 여기 이렇게 넓은 데가 있네. 희한하네. 아, 남한강이 이렇게 보이는 곳이에요. 우와! 와, 와, 저 앞이 강천섬이에요. 자리는 좋다. <laughs> 야, 기똥찹니다. 어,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낚시해도 좋을 것 같고, 뭐 이렇게 이제 공사하느냐고 이렇게 해놨겠죠. 어, 이렇게 즐기라고 하는 거는 아닐 거고, 잠시 공사하는 중간에 잠시 즐겨도 될 것 같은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바닥에 땅불 이런 거는 절대 하지 마시고요.
도래지구에 이렇게 자리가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 출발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예전에 공사를 하느냐고 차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하고 막 그랬었던 게 보였는데, 지금은 이렇게 공사가 끝난 건지 아니면 멈춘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공터가 있습니다. 여기는 뭐 개인 땅이 아니고 아직 뭐 이렇게 하지 말라 이런 현수막 같은 거 없는 거 보니까 전혀 없어요, 그런 게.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만약에 즐기시게 되면 늘 클캠 하실 수 있도록 하시고요. 여기도 화장실은 없어요. 화장실은 없으니까 화장실은 꼭 갖고 오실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저 안에까지 들어가지 마시고 그냥 입구에서 하-, 즐기시는 게 낫겠는데? 여기는 이제 공사를 하는 곳이기 때문에 뭐 언제 바뀔지는 몰라요. 그렇지만 이렇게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 갑니다. 여기에서 이제 우측으로 더 가시면, 아, 우측으로 못 가게 이렇게 막아놨구나, 길이. 아. 자, 여기서 우측으로 더 갈 수 있었는데 예전에는, 지금은 이제 우측으로 못 들어가게 이렇게 바리게이트가 있고요. 자, 이 도리지구에 세 군데, 저 위쪽부터 시작해가지고 하나, 둘, 여기까지 세 군데 이렇게 봤습니다. 여기는 아직 공사 중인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 이제 노지 캠핑을 하라 이건 얘기하기는 좀 우습고요. 겨울에 잠깐 오셔가지고 남한강 view를 보면서 즐기는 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문이 막히면 뭐 어쩔 수 없고요. 여주에 오면 노지 캠핑지가 예전에는 많았거든요. 그 주차장법 바뀌기 전에는 차박지도 정말 많았던 아주 좋았던 그런 노지 캠핑지였는데요. 지금은 어, 여주에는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없습니다. 예. 근데 지금 여기 아직 공사를 하기 전 요 지역하고 어, 그 중간에 지역 이렇게 차박지 노지 캠핑지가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들어오실 때 아까 때 들어온 길로 들어오시지 마시고 지금 이 길로 들어오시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이 길이 아주 넓고 좋네. 아, 여기 길이 바로 연결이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경기도의 노지 캠핑지, 경기도 남부 여주에 이렇게 멋진 곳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노지 캠핑을 즐겨라, 노지 캠핑지 이거보다는 약간 뭐 공사하기 전, 그리고 공원에 이렇게 차박 이런 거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자, 늘 캠핑 오셔가지고 클캠 하시는 거 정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땅굴 같은 거 절대 하시지 마시고, 여주의 노지 캠핑지 이곳에 한번 왔습니다. 아, 자, 구독 좋아요 하셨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의 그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점이라도 찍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봉주릅니다.